이번 시간에는 거문도 뱃노래 노래를 통해 노랫말과 장단에 어울리는 말 붙임새로 바꾸어 노래를 부를 수 있어요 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1번 노래의 쓰임새를 알아보고 매기고 받으며 노래를 불러봅시다. 이 노래는 바다에서 일할 때 부르는 곡으로 여천 멸치잡이 소리로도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매기고 받는 형식이란 한 사람이 앞소리를 매기고 여러 사람이 뒷소리를 받는 등의 노래 부르는 방식을 말합니다. 거문도 뱃노래에서는 앞부분이 매기는 소리, 뒷부분이 받는 소리가 되겠네요. 2번 문제. 육자배기 토리의 특징과 시김새를 살려 노래를 불러봅시다. 육자배기 토리는 전라도와 충청도 이남에서 전래되는 민요의 음악적 특징으로 굵게 떠는 소리와 꺾는 소리 등의 시김새와 구성진 가락이 특징이라고 하네요. 거문도 뱃노래에서는 흘러내리는 소리, 떠는 소리, 꺾는 소리 이 세 가지 시김새가 사용되어 노래가 구성되어 있네요. 매기고 받으며 육자배기 토리의 특징과 시김새를 살려 노래를 불러봅시다. 들려주는 노래를 잘 듣고 따라 불러보세요.
오야 디야 오야 디야 아기야 차 어서 가세. 오야 디야 가자 가자 어서 가자. 오야 디야 아장타루 어서 가세. 오야 디야. 아기야 차 뒤야. 오야 디야. 오야 디야. 오야 디야. 앞산은 점점 가까워지고 오야 디야. 뒷산은 점점 멀어만 가네. 오야 디야. 여보소 노를 힘차게 졌수. 오야 디야. 아기야 차 뒤야. 오야 디야.
잘 따라 불러보았나요? 자, 이번에는 세 번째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굿거리 장단을 구음으로 익히고 장구로 쳐봅시다.
덩기덕 쿵더러러러 쿵기덕 쿵더러러러.
4번 문제. 노랫말과 장단에 어울리는 말 붙임새로 바꾸어 노래를 불러봅시다. 말 뜻은 가자, 가자, 어서 가자 이렇게 우리가 보통 말을 하는데 노래다 보니까 음에 따라서 가자, 가자, 어서 가자 이렇게 바뀐다는 걸 뜻하는 거고요. 그래서 전간부에 넣어보면 가자, 가자, 어서 가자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말붙임새를 바꾸면 가자, 가자, 어서 가자 이렇게 바꿀 수 있겠네요. 끝으로 거문도 뱃노래를 전문가의 창으로 들어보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가자 어서 가세. 회장 들어 어서 내려가세. 애기여라 대여라. 앞산은 점점 가까워지고 뒷산은 점점 멀어만 가네. 여보설간도 힘차게 지었소. 애기여라 대여라. 배추밭 끝에가 우리 실수이니 무진의 끝은 언제나 갈 거나. 우리 독군들 힘차게 지었소. 애기여라 대여라.